자, 이번에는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래프의 모습을 보고 너네가 이게 함수의 그래프인지 아닌지를 따져줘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함수의 그래프인데, 일단은 이 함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가 다시 한번 여기서 중요하게 떠오릅니다. 함수라고 하는 것은 x집합의 원소 x가 y집합의 원소 y에 오직 하나씩 대응되는 것, 이것을 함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함수인 녀석을 이렇게 집합관계로 한번 그려보면은 x집합과 y집합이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1, 2, 3 써있고 여기에 A, B, C 써있을 때 아까 선생님이 그렸던 거랑 비슷하게 1이 A한테, 2가 A한테, 3이 B한테 이런 식으로 주면 이건 함수가 맞아요. 자, 근데 X집합이 이렇게 있고 Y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자, 함수가 아닌 상황 볼게. 1, 2, 3, A, B, C가 있는데, 자, 1이 A한테, 2가 A한테 끝. 이러면 함수가 아닙니다. 왜 아니지? 여기 3이 지금 화살표를 안 주고 있잖아. 이런 애가 있으면 안 돼. 3에 대응되는 Y가 없죠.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함수가 아닌 걸 그려보면은 X집합에 1, 2, 3, Y집합에 A, B, C. 자, 이제 정의역과 공역이라고 할게요. 정의역에 1, 2, 3, 공역에 A, B, C가 있을 때, 자, 1이 A한테, 2가 A랑 B한테, 3이 C한테, 이런 상황에서도 함수가 아니지. 왜냐면 2가 화살표를 두 개 주고 있기 때문에, 2에 대응하는 Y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제 함수의 그래프다라고 하는 것은 x랑 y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x, fx라는 점들로 x, fx라는 점들로 이어서 그린 것을 우리가 이제 함수의 그래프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 물론 이제 정의역이 유한개면은 있지 않지만 정의역이 실수 전체라고 한다면은 이어서 그리죠. 자, 그래서 x, fx를 그린 것을 우리가 함수 fx의 그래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네가 그 전에 배워왔던 함수 fx의 가장 대표적인 그래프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2차 함수 그래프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얘가 이제 y는 x제곱 이런 것들이 이제 함수의 그래프다. 알겠지? 그럼 저렇게 뻔한 얘기를 뭐하러 하지? 라고 나에게 묻는다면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도 배우지만 함수의 그래프가 아닌 그래프도 배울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함수의 그래프의 기하학적 표현을 보도록 하면은 y는 fx의 정의역과 공역의 원소가 모두 실수이면 fx의 그래프는 좌표평면의 점 또는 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것을 그래프의 기하학적 표현이라고 한다. 알 필요 없고요. 자, 세 번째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에다가 별표 치시고, 자, 함수의 중요한 조건이 뭐냐면 정의역 x가 공역 y에 오직 하나의 화살표로 대응돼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요 fx 생김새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fx죠. 자, 요 fx한테 선을 하나 그을 건데 그 선을 x축의 수직이 되게 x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요. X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었을 때 중요한 거 오직 한 점에서 만나야 돼요. Fx 그래프와 오직 한 점에서 만나야 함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감이 잘 안 잡히면 여기 잘 보세요. 요거는 이제 x축의 수직이 된 걸 여기다가 그어도 오직 한 점, 여기다가 그어도 오직 한 점, 여기다가 그어도 오직 한 점, 여기다가 그어도 오직 한 점. 오직 한 점에서 만나는 이 그래프는 정확히 자, 이렇게 생긴 이 그래프는 함수가 맞아요. 자, 너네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y는 x제곱도 함수가 맞습니다. X축에 수직이 되게 그으면 어디에다가 그어도 한 점에서만 만나거든. 자, 그래서 너네가 1차 함수는 1차 함수라고 부르고 2차 함수도 2차 함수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그림을 그리는 법을 배웠지만 함수라고 부르지 않았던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원의 방정식이죠. 여러분들 원의 함수라고 했나요? 원의 방정식이라고 불렀지. 자, 원은요, 함수가 아닌데요. 볼게요. 자, 이렇게 그려져 있지. X축의 수직이 되는 것을 그었을 때 여기선 만나지 않고 여기서도 만나지 않아요. 만나지 않는다는 건 대응되는, 여기 지금 3의 화살표를 못 주고 있는 것처럼 대응되는 X, Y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어봤더니 두 점에서 만나지, 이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여기에는 요 2처럼 X가 하나 정해졌을 때 Y가 두 개가 등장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함수라고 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내는 방법은 X축의 수직이 되는 걸 여러 개 그었을 때 그 그래프와 오직 한 점에서만 계속 만나는 걸 함수라고 하고요. 요것처럼 만나지 않거나 두 점에서 만나는 건 함수라고 하지 않아. 자, 그래서 또 대표적인 거 하나 볼까요? 요렇게 생긴 녀석. 여러분들 고등학교 3학년 올라가면 요거 그릴 건데 포물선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야. X축의 수직이 되는 거를 여기다가 그으면 안 만나지, 여기다가 그으면 두 점에서 만나요. 자, 이런 경우에 함수라고 할 수 없다 이거야. 알겠지? 어디다가 그어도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걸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른쪽에 체크 보도록 할게요. 함수 y는 fx의 그래프를 그린다는 것은 fx의 그래프를 기하적으로 나타낸다는 뜻이다. 그래서 좌표 평면에 딱 나타내는 거다. x, fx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 보시면 실수 a에 대해서 직선 x는 a에 만나지 않거나 또는 두 개 이상의 점에서 만나는 그래프는 a를 원소로 하는 집합의 정의역으로 하는 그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 없다라고 얘기하지. 그지? 그러니까 x축의 수직이 되는 선을 그었을 때 만나지 않거나 두 점에서 만나면 함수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지? 함수의 그래프라고 하지 않는다. 자, 넘어가 보자. 이제 1대1 함수입니다. <clears throat> 자, 1대1 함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슬슬 여러분들한테 함수긴 함수인데 이런 함수, 저런 함수 하면서 조건을 하나씩 걸기 시작하는데, 자, 너네가 앞에서 내가 여기서 예를 다시 한번 들어줄게. 1, 2, 3. 자, 여기 이렇게 y에, 자, 여기서 x에서 y의 대응을 f라고 하고 y에 a, b, c, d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보자. 자, 그랬을 때 여기서 1이 a한테, 2가 a한테, 3이 b한테 이런 식으로 대응이 되면 이건 함수는 맞아. 하지만 1대1 함수는 아닌 거야. 조금 더 까다로워진 조건이 걸리면 그거에는 해당되지 않는 건데 이름이 1대1 함수다? 그러면 어떻게 감이 오냐? 1대1 함수. X가 하나 있으면 y도 반드시 하나에만 대응돼야 된다는 거지. 지금처럼 이렇게 중복적으로 대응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제대로 대응되려면 여기 나와 있는 그림처럼 1이 2한테, 2가 3한테, 3이 4한테처럼 중복으로 화살표를 줄 수 없다 이겁니다. 알겠지? 그럼 이제 그거를 우리가 기호로 쓰면 여기다 이제 기호를 채워 넣을게요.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F, X에서 Y로의 대응이 되는 함수 F에서 정의역 X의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응하는 공역 Y가 항상 서로 다를 때, 그러니까 X에 대응되는 Y가 항상 서로 다를 때, 즉 정의역 X의 두 원소 X1과 X2에 대하여, 자, 여기에 내가 지금 조건을 적어줄 거거든. 이거 니네 외워야 된다. 알겠지? 자, 뭐라고 적냐면 x1과 x2가 다르면 이렇게 fx1과 fx2가 다르다가 이 조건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x의 원소가 다르면 함수값도 달라야 된다라는 걸 뜻해요. 이걸 이제 1대1 함수의 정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함수 f를 1대1 함수다라고 얘기를 한다. 자, 1대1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잖아. 그래프의 특징들을 이렇게 배울 거라고. 함수에도 조건이 여러 개 걸려요. 함수의 종류가 여러 개 있어요. 1대1 함수, 1대1 대응, 그 다음에 뭐 상수함수, 항등함수, 이렇게 네 가지의 함수가 있거든. 니네 그 네 가지의 함수 중에서 지금 첫 번째 1대1 함수를 배우는 건데, 그 각각의 함수들마다 가지는 그래프의 특징이 다르다 이거야. 자, 우리가 앞에서 내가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줬던 게 y는 x제곱 그래프인데, 자, 이렇게 그려져요. 자, 이 녀석이 y는 x제곱 그래프인데 x축에 수직이 되게 선을 그어보면 한 점에서 반드시 만나기 때문에 이거는 함수는 맞아.
자, 하지만 y축의 수직이 되게 선을 그어보면은 여기서 만날 때 x1이라고 할게. 여기서 만나는 만들어내는 걸 x2라고 해볼게. 여기를 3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x1의 함수값도 지금 fx1의 함수값도 fx2의 함수값도 3으로 x1과 x2는 다른 값이지만 정의역에 다른 값이 들어갔지만 3이다라고 하는 똑같은 치역을 만들어냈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1대1 함수는 아니다. 1대1 함수는 아니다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다른 x가 다른 y를 무조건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이걸 찾느냐면은 fx 그래프가 주어져 있을 때 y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서 오직 한 점에서 만나야 1대1 함수의 그래프다라고 할 수 있다 이거야. Y축의 수직인 걸 그었는데 지금처럼 두 점에서 만나면 같은 y를 만들어내는 다른 x가 있다라는 거니까 1대1이다라고 할 수가 없게 돼. 알겠지? 그래서 1대1 함수의 그래프는 1대1 함수의 그래프인지를 찾아 그러면은 y축의 수직인 선 그어서 그게 fx랑 어디다가 그어도 반드시 한 점에서만 만나는 이 녀석을 골라줘야지 이게 1대1 함수다 이거야. 알겠지? 자, 다시 한번 앞에 거 다시 볼게. 그냥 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봐라 그러면 x축의 수직이 되게 그어서 항상 한 점에서 만나는 거 확인해야 되고, 1대1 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라 그러면은 y축의 수직이 된 걸 그어서 항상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찾아줘야 돼. 두 점에서 만나면 정의에 입각하지 되지 않아요. 알겠지? 한 점에서 만나는 것만 찾아줘야 돼. 자, 오른쪽에 체크 보도록 할게요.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다르다라고 하는 이 1대1 함수의 정의의 대우. 자, 대우는 가정과 결론의 위치가 바뀌면서 부정되는 거잖아. fx1과 fx2가 같으면 x1과 x2가 같을 것이다가 성립을 해도, 자, 대우가 성립해도 1대1 함수다라고 할 수 있다 이거야. 왜냐면 대우명제는 원명제랑 같은 참거짓을 가지니까. 알겠지? 자, 내려가서 이제 예제 보도록 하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1대1 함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fx가 이런 식의 문제 이제 앞으로 많이 만나게 될 거거든. Fx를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보는 거야. X가 0보다 클 때에는 얘를 그려줘라. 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얘를 그려줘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은 fx 한번 그려볼게 내가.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다 0 집어넣으면 3이고, 이 녀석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y축보다 오른쪽을 의미하는데 기울기 마이너스 2가 되게 떨어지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돼. 물론 이 왼쪽에도 이렇게 모양이 있지만 x가 0보다 클 때만 그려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 오른쪽 y축보다 오른쪽에만 얘를 그려주면 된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y축보다 왼쪽을 뜻하는데 ax 플러스 3, y절편이 3인 건 똑같은데 기울기가 a야. 그래서 ax 플러스 3이 여기다가 어떻게든 그려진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 점을 지나는 직선이 그려진다는 건데 이렇게 그려진다면 만약에 그러면 y축의 수직이 되는 직선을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게 돼. 문제에서는 1대1 함수가 되도록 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두 점에서 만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는 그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요 ax 플러스 3이라는 건 어떻게 그려져야 되는 거냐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야지 y축의 수직인 걸 어디에다가 그어도 반드시 한 점에서만 만나게 될 테니까. 알겠지? 그렇다면 요 빨간색 그래프의 특징은 뭐냐? 기울기가 음수라는 거고 이때 이 a가 기울기를 뜻하기 때문에 a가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게 결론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니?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적어놓자. 1대1 함수에다 동그라미 치고 돼지꼬리 하고 여기다가 적으세요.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한다. 자, 1대1 함수이기 위해서는요, 지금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 y는 2x 플러스 3이 감소기 때문에, 얘가 감소기 때문에 당연히 이 밑에 있는 애도 감소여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 증가하다가 감소하면 아까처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면 y축의 선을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게 돼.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거나 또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안 되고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기 위한 미지수의 값의 범위를 찾아줘야 돼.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애를 보고 사실은 그래프를 그리지 않더라도 얘가 음수여서 감소라는 걸 알면 a도 당연히 음수여서 계속 감소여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